투자의 퍼즐을 맞추는 신중한 분석. 해외 투자. 보는 것부터 달라야 합니다. 보는 게 다르면 버는 게 다르다. 해외 주식의 모든 것, 한경 글로벌마켓.
네, 안녕하세요. 황정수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시안 낸드 플래시 공장 감산 결정과 이에 따른 반도체주 움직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사진은 사실 블룸버그 통신 사진인데요. 이 삼성 제품이죠. Made in China고, 그러니까 삼성 그 중국 공장에서 생산된 반도체 제품 사진이라서 가져와 봤고요. 이게 어제 사실 삼성전자가 뉴스룸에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한 그 내용인데요. 그 시안 반도체 사업장에서 코로나19의 확산세가 지속되면서 생산 라인의 탄력적 조정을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업체들이 사실 감산, 그러니까 생산량을 줄인다는 말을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탄력적인 조정의 뜻이 곧 감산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요. 시장에서도 지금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감산량은 당연히 언급을 하진 않았고요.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영업 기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 감산을 안 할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긴 해요. 시안 상황을 보면은 도시가 폐쇄가 됐고 또 사람들 외출 금지 등의 조치가 내려졌고 당연히 이런 반도체 생산할 때 필요한 그런 소재라든지 이런 것도 부족한 상황인 것 같고요. 한번 축소한 생산을 좀 늘리려면 좀 상당 기간이 좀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마이크론도 대만 공장에 과거에 이제 지진 때문에 좀 어느 정도 피해를 받았었는데 이게 장기간 지속되진 않았었는데도 최근 컨퍼런스 콜에서 생산량에 꽤 안 좋은 영향을 줬다 이렇게 얘기했을 정도거든요. 일단 삼성전자 시안 공장이 어떤 곳인지 일단 좀 말씀을 드릴게요. 월 웨이퍼 투입량으로 26만 장 규모 공장이고요. 이건 삼성이 공식적으로 밝힌 건 아니고요. 그 디램 익스체인지라는 그 시장 조사업체에서 이렇게 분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 낸드 플래시 생산량의 42.5%, 전 세계적인 낸드 플래시 생산량의 15%를 차지하고 있는 곳입니다. 사실상 엄청나게 큰 공장인 거죠. 그러니까 협력사 포함 1만 명 이상 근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42만 평 규모 1공장과 2공장이 있고 2014년부터 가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도 상당히 좀 공을 들이는 공장이고 낸드 플래시 관련해서 이재용 부회장이 직접 가서 점검하기도 했고요. 그 공장 건설 현장을요. 중국 쪽에서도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시안 공장 감산 때문에 어떤 영향이 있었는지 일단 말씀을 드리기 전에 낸드 플래시와 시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낸드 플래시 사진인데요.
기술적인 내용은 사실 뭐 저도 어려워서 좀 뭐 이 자리에서 막 설명을 드리기가 좀 쉽지 않고, 그냥 낸드 플래시가 뭐냐 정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전원이 꺼져도 데이터를 저장하는 반도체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뭐 USB 많이 갖고들 다니시잖아요. USB라든지 요즘에 또 SSD라는 걸 많이 쓰거든요. 여기에 좀 들어가는 그 반도체고요. 그래서 과거에는 그 낸드 플래시가 단품으로 뭐 이런 것들이 단품으로 해서 뭐 USB나 MP3 같은 데 들어가 가지고 저장하는 데 활용이 됐는데, 최근에는 조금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단품만 공급되는 게 아니라 이 낸드 플래시 반도체에다가 그 데이터 처리 순서 등을 결정하는 그 두뇌 역할을 하는 컨트롤러가 또 붙고요. 컨트롤러를 제어하는 소프트웨어 역할을 하는 펌웨어와 함께 솔루션 형태로 이렇게 고객사들한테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PC나 서버 등의 저장 장치로 들어가는 뭐 기업용 SSD라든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뭐 모바일 기기 등에 탑재되는 UFS 뭐 이런 형태로 좀 그러니까 낸드 플래시도 좀 부가가치가 높아진 거죠. 뭐 이런 솔루션 제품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제품들이 시장을 주도를 하고 있고요. 특히 코로나19 사태로 해서 비대면 경제가 확산이 되면서 이 뭐 SSD 시장은 진짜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낸드 플래시를 통해서 만드는 데이터 저장 장치죠. 이 SSD는 그래서 하드디스크를 계속 이렇게 좀 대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이제 솔루션 형태로 공급을 받다 보니까 뭐 컨트롤러라든지 뭐 이런 부품이 부족해가지고 제대로 공급을 못하는 업체들도 또 생기기도 했었고요. 뭐 이런 상황입니다. 시장 경쟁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시장조사 업체 트렌드포스 기준인데 이 3분기 낸드 시장 점유율입니다. 삼성전자가 압도적인 1위고요. 34.5% 점유율이고, 일본의 키옥시아가 2위, 그다음에 하이닉스, 미국의 웨스턴 디지털, 미국 마이크론, 인텔 이런 것들이 좀 이제 각축을 좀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D램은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의 3강 구조가 이제 굳어진 상황인데, 낸드는 현재로서는 1강 5중 정도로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D램보다 사실 업체들이 더 많으니까 사실 업체들 간의 끝없는 기술 그리고 원가 경쟁이 치열하고요. 그래서 D램의 뭐 수익성이 한 50% 정도 된다고 치면은 낸드는 한 10%? 좀 삼성전자 같이 좀 시장을 주도하는 업체들은 30% 정도 된다, 뭐 이런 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분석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HDD, 그러니까 하드를 대체하려는 그런 노력 때문에 계속 끊임없이 기술 및 설비 투자가 들어가고요. 그래서 하이닉스가 너무 경쟁이 치열해가지고 2018년 4분기부터 2012년 2분기까지 무려 11분기 연속 낸드 사업에선 적자를 기록했을 정도입니다. 물론 올해 3분기에는 이제 흑자로 전환을 했고요.
그래서 현재 이 낸드 플래시 시장의 90% 이상은 TLC, 그러니까 하나의 셀에, 그러니까 저장 공간인데 셀에 3개의 비트를 읽고 저장하는 게 주류고, single level SLC와 multi level MLC는 약간 좀 시장이 좀 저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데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시장을 주도하는 업체들은 앞으로 QLC, 그러니까 셀에 4개의 비트를 읽고 저장할 수 있는 그런 낸드 플래시를 좀 개발을 하고 양산을 준비하고 있고요. 아직 시장이 개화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좀 시장 영향이 어떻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주가부터, 일단 주가가 시장이 가장 솔직하게 반응하는 게 주가잖아요. 그래서 마이크론이 오늘 3.5% 상승을 했고요. 미국 시장에서. 웨스턴 디지털 아까 여기 있었죠. 그러니까 이 두 업체가 상장사고 키옥시아는 상장사가 아닙니다, 현재. 그러니까 이 두 업체가 오늘 마이크론은 3.5% 올랐고 웨스턴 디지털은 5.2% 올랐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일단 웨스턴 디지털이 왜 더 올랐는지 생각을 해보냐면, 그 웨스턴 디지털은 낸드 중심의, 그러니까 저장장치 중심의 업체거든요. 마이크론은 D램도 하고 낸드도 하는데 D램 비중이 좀 더 높고요. 그러니까 이게 왜 올랐냐면은 일단은 현재 시장 상황하고 좀 곁들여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전 세계 낸드 시장은 지금 공급이 좀 부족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큰 틀에서 좀 보면은 낸드 업체들이 치열하게 좀 막 경쟁을 하면서 공급량은 충분한데 이 수요 업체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PC 업체라든지 뭐 데이터 센터 업체라든지 뭐 스마트폰 업체라든지 이런 업체들은 이미 재고를 많이 축적을 해놓은 상황이라서 생각만큼 매수세가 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낸드 플래시 고정거래 가격, 그러니까 기업들 간의 대규모 거래 가격이 최근 5개월 동안 오르지 못하고 계속 4.81달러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글로벌 낸드 생산의 15% 정도를 담당하는 삼성전자의 시안 공장이 감산을 한다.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지금 시장에 이제 공급이 막 넘쳐날 것 같은 우려가 있어서 가격도 막 오르지도 못하고 지금 떨어질 거라는 이제 관측이 많이 나오는데, 시장의 공급이 좀 줄어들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 거잖아요. 당연히 이제 그렇게 된다면 삼성전자가 공급을 줄이면 이제 시장 전체적으로 좀 가격이 떨어질 가능성이 줄어들고, 그렇다면은 뭐 웨스턴 디지털이라든지 아니면 마이크론 같은 낸드 업체들이 수혜 가능성이 있다. 이래서 오늘 좀 시장이 이렇게 좀 반등을 했습니다. 이게 마이크론 주가인데요. 오늘 뭐 3.4%, 3.5% 정도 올랐고, 웨스턴 디지털도 5.3% 정도 이렇게 올랐죠. 그래서 좀 이런 수혜 가능성 때문에, 그러니까 가격에 좀 긍정적인 영향이 있다. 이래서 좀 주가가 좀 많이 오른 걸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결국은 주가가 오른 거는 이제 삼성전자를 제외한 뭐 다른 업체들의 수익성이 낸드 플래시 사업 관련 수익성이 좋아질 수 있어서 주가가 오른 걸로 볼 수 있고, 특히 낸드 사업 비중이 좀 더 높은 웨스턴 디지털의 주가가 좀 더 많이 올랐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좀 낸드 플래시 시장 전망이 어떤지 좀 말씀을 드리고 좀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물론 어제 그 삼성전자의 감산 때문에 좀 시장에 좀 긍정적인 메시지가 들어가고 실제로도 좋을 수도 있겠지만 내년 상반기까지는 낸드 플래시 가격이 좀 하락할 거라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그래서 당장 내년 1분기에 낸드 플래시 평균적으로 10에서 15% 정도 가격 하락의 전망이 되고요. 그런데 좋은 점은 이제 이 삼성전자 시안 내 공장의 감산 때문에 하락폭이 축소될 가능성이 생겼다. 이렇게 이 시장조사 업체가 이렇게 언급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년 1분기에 낸드 플래시 가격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걸 뜻하는 거거든요. 10에서 15% 정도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낙폭이 좀 줄어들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증권사들은 그리고 하반기부터는 낸드 플래시 가격의 반등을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 일단 PC, 그러니까 낸드 플래시가 PC에 많이 들어가잖아요. PC 수요가 예상보다 위축되지 않았다. 그래서 개인 PC는 좀 수요는 좀 줄었는데 그 기업용 PC 수요는 팬데믹이 조금 주춤해도 계속 강하다. 이런 좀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모바일도 내년에 이제 꾸준히 전 세계적으로 5G 스마트폰 보급률이 더 확산이 되면서 좀 낸드 플래시의 수요가 더 커질 것이다. 그러니까 5G 스마트폰에는 4G 스마트폰보다 낸드 플래시가 2배 정도 더 많이 탑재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수요가 좀 커지겠죠. 서버는 뭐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기업들이 뭐 투자를 계속 확대를 하면서 계속 좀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커진다. 그래서 실제 뭐 이 클라이언트 SSD가 이제 이 서버에 들어가는 낸드 플래시인데, 아, 죄송합니다. 이 enterprise SSD가 그 서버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낸드 플래시를 활용한 그 저장 장치인데, 보면은 다른 이 제품군보다 4분기에는 가격이 또 괜찮죠. 여기는 오르죠. 나머지는 다 떨어지는데 1분기에도, 내년 1분기에도 3에서 8% 하락. 그러니까 다른 좀 제품들보다는 좀 낙폭이 좀 적다. 뭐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종합을 했을 때 내년 상반기까지는 좀 낸드 플래시 가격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지만 하반기부터 오른다. 그러면 또 어떻게 또 정리를 할 수 있냐면은 이 업계, 반도체 업계에서는 그 반도체 기업 주가가 시장 상황보다 한 6개월 정도 앞서서 반응을 한다고들 많이들 얘기를 하거든요. 내년 하반기부터 이제 반도체 가격이 오르고 실적이 확실히 더 좋아진다고 치면은 주가는 지금 반응을 벌써 하고 있을 거다. 그래서 요즘에 마이크론 좀 주가가 괜찮고, 아까 보니까 웨스턴 디지털도 사실 뭐 국내에 많이 알려진 그런 상장사는 아닌데도 최근에 한 달 동안 주가가 거의 10% 이상 오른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조용하게 지금 메모리 반도체가 좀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런 상황이고 장기적으로는 또 낸드 플래시 시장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뭐 뉴스 보셨겠지만 SK 하이닉스하고 인텔 낸드 사업부가 합병을 합니다. 아까 그러니까 하이닉스하고 인텔 이 두 개가 합병을 하면 이제 19% 정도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얘기가 계속 나오냐면 키옥시아하고 웨스턴 디지털이 또 합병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왜냐면은 이 두 회사는 조인트 벤처를 만들어가지고 제품을 같이 생산할 정도로 끈끈한 상황이거든요. 물론 뭐 키옥시아가 상장을 하고 뭐 합병이 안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지만 이 얘기는 앞으로 계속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면 시장 참여자들의 입장에서도 합병을 통해 가지고 일단 경쟁 구도를 단순화하는 게 이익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이 두 업체를 합친 SK 하이닉스, 이 두 개를 합친 키옥시아, 마이크론 이렇게 시장 구도가 4개로 또 개편이 되면은 아무래도 좀 가격 결정력이 공급사들한테 갈 수밖에 없고 경쟁 강도가 조금 약해지고 그래서 긍정적이다. 또 이런 측면이 하나 있겠고요. 중장기적인 입장에서. 그리고 또 삼성전자 등을 포함한 선두권 업체들은 아까 QLC 양산 준비를 하고 있는데 또 CTF라는 또 신기술을 활용해가지고 그러니까 효율성을 좀 높이고 원가를 절감하고 가격 경쟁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뭐 이런 제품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도 좀 괜찮아지고 업체에서도 좀 수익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 전에 제가 뭐 마이크론 방송 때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좋다, 전망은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는 CES 2022가 라스베가스에서 열리기 때문에 거기 가서 이제 방송을 좀 할 것 같습니다. 그때 또 라이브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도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